자, 게임 키시면 이런 화면이 나올 겁니다. 그럼 게임을 시작해야겠죠? 자, 싱글 플레이를 눌러주시고 새 게임 생성으로 들어갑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여러분은 문명을 선택하게 되겠죠. 여기서 입문자분들이 할만한 문명을 제가 몇 개 추천해 드릴게요. 일본, 독일, 로마, 스키타이, 콩고, 아즈텍, 스코틀랜드, 스웨덴, 이렇게 여덟 개의 문명이 정말 초보자들한테 좋습니다. 이 문명들이 성능도 좋고 무엇보다 문명식스의 게임 시스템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특성들을 갖고 있어요. 성능은 좋은데 바닐라하다. 아, 입문 문명으로 이만한 문명이 없다는 거죠. 이제 난이도를 선택하게 될 건데 봅시다. 이렇게 개척자부터 신난이도까지 있죠. 개척자가 제일 쉽고 신이 제일 어렵습니다. 종종 막 아이 난 게임을 어렵게 해야 돼 하면서 황제 이상, 황제 불멸자 신난이도로 시작하는 분도 많으신데, 이건 좀 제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왕자 난이도 이하, 개척자부터 왕자 난이도로 시작하는 걸 추천드려요. 왜냐하면 문명식스는 굉장히 생각할 것도 많고 알아갈 것도 많은 그런 게임이거든요. 이제 처음부터 높은 난이도로 시작해버리면은 이제 강력한 에이아이들을 상대하느라 게임을 이해할 여유가 사라집니다. 게임 속도를 한번 골라보도록 합시다. 이제 게임 속도를 보신 분들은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아니, 턴제 게임에 웬 게임 속도? 이게 좀 쉽게 설명드리자면 게임에서 뭔가를 할 때 요구되는 턴수가 그 게임 속도에 따라서 조정이 되는 거예요. 만약에 이 캐롤리언이라는 유닛을 뽑는데 보통 속도에서 여섯 턴 정도 걸린다 생각합시다. 그러면 빠른 속도에선 네 턴, 그리고 온라인 속도에선 그보다 더 빠르게 세 턴, 서사시에서는 보통에서 여섯 턴이었으니까 한 여덟 턴, 마라톤에서는 거의 열두 턴씩은 걸려요. 그러니까 뭔가를 생산하는 건 또 빨리 진행되고 발전도 또 더 빨리 진행이 되려면 속도가 빠르면 좋겠죠. 다만 에이아이들도 더 똑같이 빨라지니까 밸런스상 붕괴되는 건 많진 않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빠른 속도를 추천드립니다. 온라인은 너무 빠르다 보니까 그 시대가 막 후딱후딱 바뀌어서 흐름을 감잡기가 힘들고, 보통 속도 이상부터는 이게 너무 느려서 깝깝하더라고요. 저는 지도 종류를 선택하게 되는데 판게아 추천드립니다.
문명식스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육군을 다루는 것만도 힘들어하세요. 저도 그랬었고. 그런데 굳이 대륙을 나눠가지고 다른 나라 간다고 배도 뽑고 비행기도 만들고 하려면 입문자분들한테는 그게 보통 피곤한 게 아닙니다. 그냥 속편하게 판게아로 입문하는 걸 가장 추천드려요. 지도 크기는 뭐 보시면 알겠지만 이인용에서 초대형까지 있는데 이인형으로 갈수록 지도가 작고 초대형으로 갈수록 지도도 커지고 등장 문명도 많아집니다. 아, 다만 경쟁하는 문명도 많아지는 만큼 난이도도 꽤 올라간다는 점 염두에 두시는 게 좋아요. 입문자분들은 이제 소형이나 중형하는 걸 권장드리고요. 음, 처음 했을 때는 저는 이렇게 세팅했어요. 왕자, 빠름, 판게아, 소형. 뭐 재강도는 역시 취향 차이긴 한데 뭐 원하는 대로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재강도는. 자, 게임을 시작하시면 이렇게 화면이 뜨죠? 근데 이 게임을 하기 전에는 설정하실 게 있습니다. 먼저 일 번, 여기 왼쪽 아래 지도 설정에서 생산량 아이콘 보기 활성화. 그럼 뭔가 마크들이 많이 뜨죠? 각 타일에. 이게 해당 타일에 나온 산출량인데 이게 각각 뭔지는 몰라도 이 맨 땅보다는 어 뭐 여기 울퉁불퉁한 땅이 뭔가 나온 게 더 많고, 그냥 이 울퉁불퉁 있는 땅보다는 숲도 좀 있는 게 더 많이 나온 것 같고, 여기 자원이 있는 데는 또 새로운 게 더 추가되어 있네. 이런 게 보이실 겁니다. 그죠? 이걸 켜야 이제 맨 땅보다는 그래도 이 울퉁불퉁한 땅이 지금은 더 좋고, 이 울퉁불퉁한 땅보다는 이 울퉁불퉁한 땅 위에 뭐 나무 같은 거, 크리스마스 트리 같은 거 박힌 게 더 좋구나. 이 정도는 눈으로 확인할 수 있게 돼요. 문명의 시작은 풍수지리거든요. 좋은 땅에서 좋은 도시가 성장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그것을 읽기 위해서 이 지도 설정에 생산 아이콘 보기를 꼭 활성화시키세요. 그리고 이제 옵션에 들어가셔서 이 번, 아, 이건 솔직히 취향이긴 한데 빠른 전투랑 빠른 활성, 빠른 이동을 활성화시켜드린 걸 추천드립니다. 아, 이게 처음 하실 때는 빠른 전투, 빠른 이동 꺼놓으신 게 별 불편함이 없을 수도 있는데 나중 가면 유닛이 막 열 개, 스무 개 그렇게 돼요. 그렇게 되면 유닛이 하나하나 옮-, 이동하는 게 느릿느릿하다 보니까 게임이 깝깝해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활성화시킨 걸 추천드리고요.
삼 번 보좌관 비활성화. 문명 식스는 선택지가 많다 보니 튜토리얼 해달라고 하는 보좌관이 쓸데없는 소리만 뱉고 되게 뜬금없는 훈수만 두거든요. 그냥 스스로 선택해 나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걸 비활성화 시켜드리고, 음? 비활성화 시키고 뭘 시켜드려? 자, 여기까지 하셨다면 인터페이스 쪽으로 넘어가셔서 이 타일 tooltip 지연 속도 있죠. 이거를 한 영 초대로 적당히 옮겨놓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게 뭐냐면 어떤 타일에 마우스를 올려놨을 때 이런 타일 해당 정보가 여러 가지 뜨잖아요. 근데 타일 tooltip 지연 시간이 이 초면 이렇게 마우스를 올려놓고 이 초를 기다려야 이런 정보가 떠요. 우리 성질 급한 한국인에게는 안 맞죠? 영 점 오 초로 해서 마우스 올렸을 때, 음, 빨리빨리 정보를 확인할 수 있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일단 정보를 알아야 해당 플레이를 좀 공부하면서 분석하면서 게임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거 자동 유닛 순환 무조건 비활성화 해주세요. 이게 오 번이겠네요. 음, 이걸, 이건 의무예요. 자동 유닛 순환 비활성화는 의무입니다. 이게 자동 유닛 순환이 활성화되어 있다면 뭐 이 개척자가 행동을 마쳤을 때 자동으로 이 전사에게 턴이 넘어가고 그런 식이거든요. 지금이야 뭐 개척자 하나, 전사 하나니까 별 문제가 안 느껴지겠지만 나중 가면 막 검사도 있고 뭐 궁성, 궁수도 있고 막 지원 유닛도 있고 하면서 번호도 좀 붙여줍시다. 설명을 위해서. 그러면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나는 일, 이, 삼, 사, 오, 육 순서대로 유닛을 옮겨야지 하고 클릭, 우클, 클릭, 우클 이런 식으로 하려고 하잖아요. 근데 자동 유닛 순환을 활성화시키면 문제가 뭐냐? 지 멋대로 턴이 넘어가요. 막 일, 사, 삼, 오, 이, 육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일 번 옮기고 이 번 옮겨야지 하는 순간 사 번한테 턴이 넘어가서 얘가 이동해버리는 불상사가 발생합니다. 이게 말로 하니까 좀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는데 막상 접해보시면 되게 불편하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를 방지하기 위해 옵션, 인터페이스, 자동 유닛 순환 비활성화 이거 꼭 해주세요. 자, 여기까지 하셨다면 이제 문명 육 즐기기 위한 설정이 준비됐습니다. 아, 다음 시간에는, 다음 영상에서는 옥수수와, 요 옥수수, 옥수수와 톱니바퀴가 무엇인가에 대한 설명, 그리고 도시를 어디에 펼치면 좋은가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그럼 끝!